안녕하세요. 좌표어때입니다. 대전 휴대폰 성지에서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폰 십육이 출시되면서 많은 분들이 단말기 교체를 고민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초기 지원금이 낮아 구입 부담이 크죠. 그래서 오늘은 대전의 핸드폰 성지를 소개합니다. 성지는 높은 추가 보조금을 제공해 소비자에게 많은 혜택을 주는데요. 통신사별로 약정 할인과 공시 지원금이 다르니 자신의 조건에 맞는 최적의 혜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가 보조금을 통해 더 큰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카페를 활용하며 매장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다양한 기종의 가격과 혜택을 비교해보세요. 최신 스마트폰부터 효도폰까지 원하는 기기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팁을 놓치지 마세요. 대전 핸드폰 성지에서 스마트폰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세요. 전국 각 지역의 휴대폰 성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 감사합니다.